끼야 끼끼 유튜브의 끼끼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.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이 타라로 해보려고 했는데, 이 지금 잼그랩 맵이 바위 요새라는 맵이 떴어요. 이렇게 부시가 많은 맵인데 이 맵에서 타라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됐고 상대 니타, 페니, 파이퍼. 이거는 거의 이겼는데 우리 팀 조합 보면 우리 왜 로사 안 움직여? 봐봐. 이렇게 타라 이용법은 이렇게 슬금슬금 들어가서 하나, 둘, 세 방 때려주고, 일단 빨리 궁극기를 채워야 됩니다. 빨리 타라는 딱 때려주고, 오야, 한 대 저거 안 박히냐? 오야, 페니 궁극기 굉장히 까다로운데, 우와, 파이퍼 이걸 맞춰 상대편? 오, 상대편 파이퍼 잘하는데요? 아, 궁극기 찼으면, 괜찮아, 괜찮아. 궁극기 찼으면, 아, 근데 왜 이렇게 우리 팀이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지? 여기, 이 부시로 스멀스멀 들어가 줍니다. 이렇게 슬금슬금 들어가 주면서, 여기서 애들이 만약에 상대팀이 이기고 있다. 그럴 때 바로 여기서 궁극기 쓰면서 역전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썼는데 왜 이렇게 우리가 이기고 있으면 그렇게 안 해도 돼요. 여기서 바로 궁극기. 야, 안 끌려? 오케이, 나이스. 죽여. 나이스. 좋았고. 죽여. 한 대, 한 대 톡. 나이스. 궁극기 바로 써주고. 와, 나이스. 우리 팀 잘한다. 이렇게 때려주고. 타라는 그냥 기본 성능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냥 완전 좋아요, 타라는. 여기서 계속 견제해주고. 견제. 꼈다. 오, 잠깐만. 오, 마지막에 죽을 뻔했어요. 나이스. 첫 번째 판은 이렇게 <laughs> 이겼습니다. 쟁글에. 자, 그럼 바로 다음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들아, 같이 하자. 로사, 아, 같이 안 하네. 자, 시작됐고, 맥스가 이번 밸런스 패치 때 엄청나게 너프를 먹었는데, 아직도 나오네. 자, 이렇게 스물 들어가줘서 한 대, 두 대, 세 대 때리고, 다시 여기서 기다립니다. 여기서 대기하다가, 애들이 여기서 나오잖아요. 저기서 맥스가. 이렇게 딱 여기서 애들이 나오면, 한 대, 두 대, 세 대, 잠깐 잘못 때렸다는데. 오케이, 나이스. 이렇게 때려서 애들이 못 나오게 하는 겁니다. 자, 나는, 오우야. 알았네. 여기서 궁극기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나이스! 우리 팀이 잘해주고 있어, 다행히. 여기서 다시 피 채웠다가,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오우야, 잠깐만. 한 대, 두 대, 나이스! 이렇게 계속 견제만 하면 상대방이 진짜 압박돼요. 아, 궁극기 써주고, 나이스! 다 죽여! 여기서 진짜 애들이 아무것도 못해요. 제가 여기 있으면.
그래서 계속 압박. 상대방 팽수 포기했죠? 미스터 P. 그래서 또, 오우야, 맞추네, 이걸. 자, 일단은, 자, 궁극기 써주고, 3인궁 좋았고! 와, 제가 다 죽이네요. 나이스! 여기서 계속 압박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아셨죠? 플레이 방법을. 오, 뭐야, 뭐야. 우리 팀 뭔데? 야, 저기요? 우리 팀? 저기, 우리 팀 뭐하세요? 저기요! 저기요! 왜 우리 팀 갑자기 지고 있는 겁니까? 아, 어쨌든 이렇게 플레이하면 됩니다. 아, 근데 제가 잼을 많이 먹고 있어가지고. 그래서 한 대, 두 대, 세 대 컷! 궁극기로, 오, 잠깐, 잠깐, 일로 오지마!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, 일로 오지마! 오, 잠깐, 180! 와, 살았어! 와, 두 번째 판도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자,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? 그러면 바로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타라 이렇게 플레이하면 무조건 이겨요, 거의. 이렇게 타라는 압박만 잘 해주면 우리 팀이 잼을 다 먹어가지고 이길 수 있습니다. 자, 상대 엘프리모 보니타. 자, 우리 팀은 제키 콜트. 오야, 근데 우리 팀. 이거 때려. 오, 잠깐, 이거 죽겠다, 나. 괜찮아, 궁극기 채웠습니다. 궁극기 채웠습니다. 우리 팀 콜트님 뭐하세요? 자, 일단 궁극기 채웠으니까. 근데 우리 팀이 좀 못하시는 것 같은데. 그래서 궁극기 써주고 다 죽여주고. 아, 저 엘프리모, 아, 네모 채웠다가 한 대, 두 대, 세 대. 오케이. 컷. 살려줘. 살려줘, 살려줘. 궁극기 써주고. 아! 아, 실수로 붙어버렸다. 이거 왜 우리 팀 콜트랑 제키님이 뭐 왜 이러시지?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제가 압박을 해도 이러면 안 돼. 오야, 니차 가젯 있네. 이거 스멀스멀 올라가서 그 방법 쓰겠습니다. 여기서 애들이 다 오케이, 나이스. 우리 팀 죽이고 있어요. 이러면 도와줘, 도와줘. 지원해줘야 돼, 같이. 오케이, 나이스. 죽여주고. 와, 잠깐만. 일단은 피 좀 채웠다가, 뭐, 제키님 왜 혼자 궁극기 쓰고. 자, 기다렸다가, 오케이. 우리 팀이 잘 압박해주고 있어요. 갑자기 잘하네. 야, 니타! 니타, 니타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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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오케이, 나이스! 다 죽였고, 나이스! 10개 다 먹고, 빠지기. 나이스. 와, 마지막 판도 진짜 겨우겨우 이길 것 같은데, 엘프리모 어딨냐, 한 명? 뭐, 나갔나? 엘프리모? 안녕하세요. 야호, 예! 엘프리모 죽었었네. 자, 그래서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
자, 타라도 14랭크 달성했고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가시기 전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